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구두 몇 가지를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이 페라가모 슈즈를 아주 좋아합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제가 발에 이렇게 약간 홈이 깊어요. 그래서 제 홈을 잘 잡아주는 신발이 이 페라가모 신발이에요. 이렇게 리본이 달려 있어서 더욱더 여성여성스러운 그런 신발이죠. 페라가모는 요 리본이 상징이고, 얘는 누드 컬러이고요. 청바지보다는 정장이나 치마에 더욱더 잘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두 번째도 페라가모 슈즈예요. 젊었을 때는 이렇게 높은 구두를 오랫동안 신고 다녀도 좀 무리가 없었는데 지금은 좀 나이가 있어서 이렇게 높은 구두는 선호하지 않는 편이고요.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7cm 구두입니다. 좀 한 가지 흠이 있어요. 물에 적셨을 때 바로 닦아야 돼요. 제가 비를 맞고 다니다가 이거를 바로 닦지 못해서 이렇게 쭈글쭈글한 아이가 돼버렸어요. 그래도 역시 모양은 살아있기 때문에 제가 가끔 신는 신발이고요. 세 번째도 역시 페라가모 슈즈입니다. 얘는 스웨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너무 납작하지 않고 약간 이렇게 굽이 있습니다. 이렇게 징이 박혀 있는데 징이 빠지지 않게 촘촘하게 잘 박혀 있고요. 외국 신발들은 카펫 생활을 해서 그런지 바닥이 미끌미끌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한국에 가져가서 항상 이렇게 바닥을 대옵니다. 한국 가면 참 꼼꼼하게 이렇게 바닥을 잘 대줍니다. 다음은 요 미우미우 신발입니다. 요거는 여성스러운 핑크 색깔인데 게다가 이렇게 뒤에 반짝반짝 예쁜 징이 박혀 있어요. 마치 유리구두처럼 이렇게 예쁜 스터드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오래된 신발이고요. 제가 이 신발을 신고 쇼핑을 나가게 되면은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이렇게 힐끔힐끔 쳐다보는 신발 중에 하나예요. 이 신발은 발등을 덮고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신발이고요. 청바지나 스커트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신발입니다. 2019년도에 구찌가 이렇게 미우미우를 약간 따라하는 그런 컨셉을 많이 만들었죠. 이렇게 뒤에 예쁜 스터드를 많이 박았습니다. 미우미우 신발이었고요. 그 다음 제가 애용하고 있는 브랜드는 스튜어트 위츠먼이라는 신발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등을 다 덮고 있고요. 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청바지에 정말 잘 어울리는 신발이에요. 이 신발은 세일을 너무 자주 하기 때문에 어떨 때는 정가를 주고 사기에 너무 아까울 때가 있어요. 제가 처음에 이 신발을 정가 주고 샀는데 그 다음에 얘가 반가격으로 세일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 또 <laughs> 구입한 신발이기도 합니다. 거의 everyday 즐겨 신는 신발이기도 하고요. 천이기 때문에 금방 해지는 그런 단점이 있지만 이 브랜드 굉장히 편하고 제가 적극 추천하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 겨울에 제가 산 신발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스웨드 재질로 된 부츠이고요. 이것도 라운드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위에가 요즘 유행하는 삭스 부츠처럼 이렇게 위에가 flex합니다. 굽 한 5, 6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통굽이지만 앞이 이렇게 얄쌍해서 이 통굽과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아주 세련된 신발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신발들 공통점이 있을 거예요. 모두 이렇게 앞이 라운드예요. 저는 이렇게 뾰족한 신발들을 선호하지를 않았는데 저의 고정관념을 깨트려버린 신발이 있어요. 바로 이 발렌티노 슈즈입니다. 처음에 이 신발을 봤었을 때 저렇게 마귀 할멈 같은 신발을 누가 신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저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트려버린 신발이에요. 신으면 정말 예쁘고요. 일단 이 패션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그런 구두예요. 특히 여름에 더욱더 잘 어울리는 구두겠죠. 이 발렌티노 신발은 이렇게 징이 특징이잖아요.
예쁘지?
저는 근데 여기에서 딱 하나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이렇게 세 줄이 있어요. 근데 두 줄짜리는 굽이 항상 이렇게 높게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굽이 이렇게 낮으면 요 줄이 이렇게 항상 하나가 위에 발목으로 끈을 묶을 수 있는 요 줄이 하나가 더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요 굽을 맞춰서 저는 요거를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뾰족한데도 불구하고 발이 무지 편해요. 그래서 모든 여성들한테 사랑받는 구두인가 봐요. 요 발렌티노 구두였고요. 마지막 요 또 다른 발렌티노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열으면 이렇게 발렌티노라고 적혀있죠. 발렌티노에 이렇게 세 가지 조그만 이런 envelope이 나와요. 하나는 설명서고요. 하나는 이렇게 뒷굽 보이시나요? 이렇게 뒷굽을 주고요. 그리고 다른 봉투에는 이렇게 징이 빠질 때도 있나 봐요. 이렇게 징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제가 구입한 구두는 아까와 똑같은 모양의 구두이고요. 색깔만 다른 구두입니다. 여름에 신으려고 샀는데 요거는 이렇게 스터드가 요 신발과 똑같은 컬러이죠. 그래서 아까 신발처럼 그렇게 톡톡 튀지는 않지만 신으면은 굉장히 예쁜 그런 구두예요. 요 구두 앞이 좀 납작해서 불편해 보일 수도 있지만 오래 신어도 불편하지 않을 만큼 꽤 쿠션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격이 착하지는 않지만 여러분의 패션을 더욱더 완성시켜 드릴 수 있는 요 발렌티노 구두 적극 추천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